종아리 근육을 지켜야 하는 이유 4가지. 40대 이후 종아리를 지키지 않으면 인생이 달라집니다. 종아리 근육을 지켜야 하는 이유를 꼭 확인해 보시고 구독자분들의 건강하고 행복한 삶이 지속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살포시 눌러주시고 복 많이 받아가세요. 첫째, 종아리는 제2의 심장입니다. 우리 몸에 있어 혈액순환의 펌프 역할로 정말 중요한 신체입니다. 평소 걷거나 뛰지 않아도 종아리 근육이 혈액을 위로 밀어올리는 역할을 합니다. 그래서 종아리 근육이 약해지면 다리 부종, 피로, 혈액순환 문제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둘째, 낙상 예방과 균형 유지. 종아리 근육이 튼튼하면 발목과 무릎 안정성이 좋아져서 계단, 경사로, 미끄러운 바닥에서도 넘어질 위험이 줄어듭니다. 중장년층에서 낙상사고 예방에 핵심 역할을 합니다. 셋째, 대사량과 체중 관리에 도움이 됩니다. 종아리는 근육량이 많은 부위 중 하나라 유지만 해도 기초대사량에 큰 영향을 줍니다. 하루 10에서 15분 정도 종아리 스트레칭이나 제자리에서 까치발로 유지해주는 것만으로도 근육 유지에 큰 도움이 됩니다. 종아리 근육이 줄면 체지방 증가, 체력 저하로 이어지니 잠시 쉬는 시간이라도 종아리 운동을 해보세요. 넷째, 장거리 이동과 운동 능력. 걷기, 등산, 달리기 등 일상활동에 직접적인 힘을 줍니다. 나이가 들면서 일상적인 일과도 종아리가 약하면 쉽게 피로하고 운동 지속력이 떨어집니다. 반대로 튼튼하면 노년에도 활동적인 생활이 가능하니 보다 더 행복하고 건강한 삶을 이어나갈 수 있습니다.